우리들의 희노애락을 담당하고 있는 기아차. 우리들의 슬픔은 항상 치치로 귀결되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시라.
한 발 남았다.
안녕하세요, 멜로니즈입니다. 알게 모르게 쌓여가는 이 스타라이트와 스타더스트, 과연 어떻게 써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의 기본은 예산이죠. 먼저 우리가 어느 정도 원석을 먹는지부터 알아봐야 됩니다. 여튼 기준은 공월 유저분들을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음, 계산해보면 버전당 이만큼의 원석을 먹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토대로 스타라이트의 수급 기대량을 계산해보겠습니다. 대략 이 정도의 계산이 되는군요. 자, 이제 나의 예산이 어느 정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사야 되는지 알아봐야겠죠? 먼저 스타라이트입니다. 스타라이트에서 볼 것은 세 가지, 인연, 캐릭터, 흑암 시리즈입니다. 가장 우선순위로 두어야 할 상품은 바로 이 캐릭터 풀입니다. 되도록이면 이 캐릭터들을 우선순위로 구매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캐릭터 상품은 로테이션을 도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에서도 value가 높은 사성 캐릭터들이 있죠. 베넷, 행추, 피슬, 향릉. 그리고 믿지 못하시겠지만 케이아까지. 케이아도 생각보다 고돌파시 준수한 성능이라고 합니다. 고인물들이 쓰는 케이아는 상당히 강력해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전 베넷, 행추, 피슬, 향릉 이 위주로 먼저 뽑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기본 캐릭터인 케이아, 리사, 엠버는 상시기원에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생각보다 모으는 것이 엄청 빡셉니다. 고인물들이나 핵과금 유저가 아니고선 힘들죠. 생각보다 스타라이트의 수급량은 적기에 아까 보았던 스케줄 따라서 계획하여 사성 파츠를 모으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무기인데요. 어, 솔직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왕실 무기는 언급할 가치조차 없는 무기라서 패스하겠습니다. 남은 건 이제 흑암 시리즈인데 이 무기들로 말하자면 저와같이 무과금 계정을 진행하시는 분들에게는 유일하게 치명타뽕을 줄 수 있는 사성 치명타 스탯의 무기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기획 유저라면 기획 무기 시리즈가 더 좋고, 그리고 치명타뽕이라고 했지만 성능은 웬만한 무료로 얻는 무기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추천도는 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원하는 사성 라인업의 돌파가 끝났으면 남는 라이트로 구슬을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타더스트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서 펑펑 쓰게 되는데 그러면 바로 파산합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제 계정이 그렇게 돼버렸으니까요. 스타더스트 상점에서 가장 먼저 구매해야 하는 상품은 당연히 인연입니다. 달마다 열 개씩 칠백오십 개를 먹습니다. 이거 반값이라고 하는데 어, 출시부터 반값으로 했는데 언젠가 올리려고 하는 걸까요? 그렇게 되면 진짜 무과금들은 뭐 먹을지도 모르겠네요. 여튼 공월기획 유저분들이라면 딱 빡빡하게 더스트 수급량과 맞아떨어집니다.
뉴비분들 지금 많아 보인다고요? 그건 여태 퀘스트로 받은 원석들로 커버하고 있는 것일 겁니다. 그래도 난 쓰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책과 모라 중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책과 모라 중 무엇을 고르느냐는 당연히 필요한 것이지만 제 오랜 경험상 초반엔 골드가 후반인 나중엔 경험치 책이 조금 더 부족하더라고요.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료는 되도록이면 파밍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어, 제 무가군 계정이 그렇게 망해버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원신의 쿠폰인 스타라이트와 스타더스트에 대한 수급량과 사용처, 그리고 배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냥 무심코 썼던 쿠폰들을 조금 더 합리적인 방법으로 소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